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 좀 특별한 별미가 있다고 해서 여수를 찾았습니다.
오늘 이 색다른 두부를 보여주신다더니 어디 있어요? 뭐예요? 어? 지금 이거는 밀가루 아닌가? 뭐 이걸로 지금 두부를 또 만든다고요? 아이, 진짜?
이 정체를 찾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도움을 좀 청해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르신, 저 뭐 하나 여쭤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이걸로 두부를 만든다고 하는데 믿겨지시나요?
예. 두부를 만들어요.
네.
이거 뭐, 뭔 가루예요?
콩가루요.
콩가루 갖고, 콩가루 갖고 두부가 만들어질까? 알 수 없는데, 이거는.
어? 아, 아버님, 아버님.
어, 어렵다. 과연 만들어질까요?
이게 지금 콩가루인데 이걸로 두부를 만든다거든요?
예, 예, 가루로 가지고는 두부는 안, 두부가 안 됩니다.
가능할까요? 안 되죠?
예,
에이, 안 된다잖아요. 안 되죠, 어르신.
예, 안 돼요.
안 되죠. 지금 이게 콩가루거든요?
예.
근데 이걸로 두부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가능하다 보세요?
콩가루로 두부를요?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어?
두부 콩으로 만들지 않나요?
진짜? 과연. <laughs>
아니, 그렇지만 원래 두부를 삶아, 아니, 콩을 삶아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한데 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네요.
오.
두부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한 식품업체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사장님, 이걸로 지금 두부, 이게 두부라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이걸로 두부를 만들죠.
진짜 만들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두부 공장에선 콩을 삶아서 쓰지만 이곳에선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는데요.
고속 회전밀 방식의 기류식 분쇄 기술로 국내 특허뿐만 아니라 해외 특허까지도 출원했습니다. 이 기술의 특징은 원물의 맛과 영양을 변하지 않고 그대로 보존하면서 초미 분쇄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입도 팔백 메쉬로 콩을 세 번 분쇄시키면 고운 콩가루로 변신! 삼십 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콩을 분쇄하기 때문에 맛과 영양을 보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보드라운 두부를 만들어 볼까요? 스텝 원! 먼저 고소한 두유를 만들어야 맛있는 두부가 완성되겠죠?
아니, 사장님, 방금 가루 넣으신 것 같은데 그 콩 가루로 두부를 만든다는 게 진짜.
여기서 물을 해가지고 끓이면은 두부가 됩니다. 비지가 전혀 없습니다. 영양가가 백 퍼센트입니다.
아니, 그러면 콩에, 콩에 그 버리는 게 하나도 없이 그 껍질 그대로를 만드는 건가요?
아, 껍질만 버리고 알맹이 자체에 있기 때문에 이 얘들한테 그 단백질의 영양이 백 퍼센트 섭취할 수 있다고 봐야죠.
오.
좋은 음식을 만들려면 일단 재료가 좋아야 하잖아요. 국내산 콩을 잘고 미세하게 분쇄한 가루를 물과 섞어주면 두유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간수를 하고 십오 분 정도만 기다리면 입에서 살살 녹는 식감의 두부로 변신!
아, 정말 뽀얗죠.
네.
네.
아니, 사장님, 좀 전에 콩가루 넣은 것 같은데 벌써 이 두부 만드는 과정이 끝난 건가요?
콩가루를 넣고 십오 분이면은 두부 만드는 과정이 끝납니다.
십오 분이요?
예.
아니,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원래 그 콩으로 만들면 그 비지라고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게. 근데 여기는 불순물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는 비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폐수 처리가, 이제 폐수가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점이 많습니다.
콩을 물에 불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건데요. 곱게 갈은 콩가루로 만든 두부인 전두부. 맛과 영양을 꽉 잡은 기특한 두부입니다.
방금 만든 두부가 참 꼬시고 저 감미롭습니다.
어, 오, 아니 진짜 푸딩 같아요, 푸딩.
예.
와.
어.
정말 탄력이 있더라고요.
그럼 맛을 한번 봐볼게요. 오, 어, 진짜 색다르네요.
냄새도 고소하고 따끈따끈한 게 식욕을 자극하더라고요.
입에서 그냥 넣자마자 사르르 사르르 녹아버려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입자가 엄청 고운 게 이 느낌이 확 나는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콩 가루로 만든, 만들면서 이게 노하우라 그랬잖아요.
음, 아니, 맛있는 두부를 집에서도 먹을 수 있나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가정용 두부기를 개발한 기계가 있습니다. 아, 저를 따라오십시오.
오, 오.
예.
간편하고 안전한 건강식을 만들고 싶은 이들이라면 주목! 한쪽엔 콩가루를 넣고 또 다른 기계엔 콩을 넣어 실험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가루를 넣고 이쪽에는 콩을 넣는데 이게 지금 다 끝인, 준비는 끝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몇 분이나 얼마나 걸리는 건가요?
네, 이제 저희 가루로 하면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고요.
한 시... 사 분에서 오 분이요?
네, 네. 콩 넣어서 하면은 이십오 분, 최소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과연 오 분 만에 두유가 완성될까요?
예.
짠! 고소한 향기의 두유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저희 가루로 만든 두유랑 콩으로 만든 두유를 이렇게 한번 망에 걸러서 얼마나 곱게 됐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실까요?
그냥 쭉 떨어지지 않을까? 어차피 똑같은 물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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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콩가루 두유를 망에 걸러봤는데요. 막힘없이 쭉쭉 잘 빠지죠?
아, 이거는 거의 걸러지는 게 없네요. 이 정도면 거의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네. 가루로 넣기 때문에 건, 찌꺼기가 거의 생기지 않거든요.
네.
콩으로 만든 거 한번 부어볼까요?
이것도 비슷할 것 같은데.
이번엔 콩으로 만든 두유는 과연 어떨까요?
오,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오, 이거, 어, 이거는,
네, 많이 찌꺼기, 찌꺼기가 있어서.
이거는, 아, 아니, 눈으로 볼 땐 전혀 몰랐어요. 똑같은 줄 알았는데.
네, 네, 네.
오.
여기에 응고제를 넣고 한 시간 정도 기다리면 두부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선생님, 지금 이게 붓고 끝인가요?
네. 네, 이제 아까 그 두유에 이게 응고제 넣어서 틀에 부어서 한 시간 정도 굳히면은 두부가 되는 거예요.
아, 지금 그럼 집에서, 가정에서도 쉽게 두부를 만들어 먹을 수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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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정말 간단하네요, 이거는.
네, 네.
와.
또 백년초랑 서리태를 등을 곱게 갈아 넣어주면 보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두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예쁘네요.
제가 오시기 전에 미리 만들어뒀던 건데 한번 맛 보시겠어요?
자, 한 입 먹어봤는데요. 정말 입에 넣자마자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입에 넣자마자 이게 사르르 녹으니까 내가 두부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부드러운가 봐요.
정말 부드러워요. 이게 사르르 녹는 두부의 맛을 알리기 위해 한 로컬푸드 직매장을 찾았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먹기 좋게 두부를 잘라주고요.
편하고 맛있는 두부가 있습니다. 두부 맛 좀 보세요.
과연 반응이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였는데요.
어, 궁금해요, 반응이.
맛있네요, 맛있어. 예. 맛도 맛이지만은 영양분에서 그 정도 그 차이가 있다면은 소비자들도 먹- 많이 먹겠네요. 찾겠네요. 예.
국내 최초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기존 두부와는 차원이 다른 고소함과 영양분을 선사한다. 콩의 영양분을 제대로 지켜낸 이곳의 전두부 많이 사랑해주세요.